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이 차 유행 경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코로나십구를 빌미로 한 신종 사기 수법과 범죄가 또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선에 계신 경찰분을 좀 모셔가지고 어떤 범죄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룡 인천지방경찰청 수사과 경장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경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 경장님이 하시는 일이 뭔지 청취자분들한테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인천지방경찰청 수사과에 근무하고 있으며 주로 인천에서 발생하는 보이스피싱, 보험사기, 국고보조금 편취 사건의 전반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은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홍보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습니다.
네. 이 경장님께서는 수사의 전반적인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보이스피싱 수법이 달라진 게 있나요?
네, 기존에는 단순히 수사기관이나 대출업체를 사칭하였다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정부 지원 대출이나 긴급재난지원금 문구를 활용한 신종 보이스피싱, 스미싱 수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 보이스피싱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늘 이 정부 기관을 사칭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긴급 재난지원금 관련된 보이스피싱, 스미싱 이런 범죄들도 많이 생기고 있다는 말씀으로 알고 있겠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사실 많이 접해봐서 알겠는데 스미싱은 종종 듣기는 하지만 잘 모르시는 청취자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보이스피싱은 아시는 바와 같이 보이스와 피싱의 합성어로 전화를 이용하는 반면 스미싱은 문자메시지를 뜻하는 에스엠에스와 피싱의 합성어로 문자메시지를 이용합니다.
네.
스미싱은 모바일 청첩장이나 무료 쿠폰 제공과 같은 문자를 보내는데 그 안에 인터넷 주소인 유알엘을 포함시켜 보낸 뒤 그 인터넷 주소를 클릭하면 원격 제어 앱과 악성 코드가 설치되어 금융정보를 빼낸 뒤 자금을 편취하는 금융사기입니다.
그렇군요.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계속되면서 새롭게 나타난 사기 유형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코로나십구 초기에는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면서 온라인 마스크 판매 사기와 마스크 허위 결제 문자 스미싱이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네.
그런데 요즘에는 정부 지원 대출과 긴급재난지원금 안내를 빙자한 사기 사건이 새롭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간략하게 수법을 설명드리자면 정부 지원 대출 안내를 빙자하여 문자를 보낸 뒤 대출이 필요한 피해자가 연락을 하면 전화 상담하는 과정에서 대출을 받으려면 기존 대출을 우선 갚아야 한다거나 신용등급을 올리려면 거래 내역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계좌이체를 요구하여 자금을 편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로 긴급재난지원금 안내를 빙자한 사기 수법은 정부기관과 지자체를 사칭하여 긴급재난지원금 안내 문자를 보내는데 그 문자에는 인터넷 주소인 유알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앞서 설명한 스미싱 수법과 같이 유알엘을 클릭하면 휴대폰의 원격 제어 앱과 악성 코드가 설치되어 금융정보를 빼낸 뒤 자금을 편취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유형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보이스피싱은 수법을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겠다며 접근하는 대출 사기형과 수사기관이나 금감원을 사칭하는 기관 사칭형으로 나뉘는데 십구 년 발생 건수 기준으로 대출 사기형이 팔십 퍼센트 발생할 만큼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에도 저금리 대출을 받고자 하는 심리를 악용하여 정부 지원 대출을 빙자한 보이스피싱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이 경장님께서 경험하신 사례 중에 가장 악질적인 코로나십구 범죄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코로나십구 여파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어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소상공인이나 영세사업자의 불안한 심리를 악용한 보이스피싱 사건입니다.
네. 음.
조금이라도 싼 저금리 대출을 받아 경영난을 극복하고자 하였으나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그 심리를 악용한 보이스피싱 범죄로 인해 좌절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악질적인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얼마 전에 길을 가다가 코로나십구 긴급대출 그러면서 정부기관이 지원하는 코로나십구 긴급대출이다, 이런 이 전단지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이렇게 또 사기를 치는 분들이 또 사람들이 있는데, 대부업체 중에서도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사칭하는 대출 상품도 생겨나고 있다고 하는데, 정부나 지자체를 사칭하는 경우를 비롯해서 사기 범죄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네. 네. 정부와 지자체를 사칭한 경우 형법 제백십팔 조인 공무원 사칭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네.
공무원 사칭죄는 어떤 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공무원을 사칭하고 그 직권을 행사하여야 합니다.
네.
그러나 대출행위는 국가기관이 아닌 은행에서 실행하기 때문에 공무원 사칭죄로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네.
따라서 보이스피싱 사건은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 제일 항 사기죄를 적용하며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기 범죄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총 네 가지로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네.
첫 번째로는 경찰과 검찰과 같은 국가기관에서는 절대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 기관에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거나 기관의 대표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상적인 대출업체에서는 기존 대출금을 우선 갖고 다시 대출을 받는 형식의 대환대출과 신용등급을 올려야 한다는 이유로 계좌이체를 요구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이런 경우 보이스피싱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화로 대출 상담하는 과정에서 어플을 다운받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 어플은 원격 조정 앱으로 설치하게 되면 금융정보를 빼내어 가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어플을 다운받으러 가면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라도 어플을 다운받았을 경우 휴대폰을 초기화하거나 가까운 서비스센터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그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출처가 확인되지 않는 문자에 인터넷 주소가 있다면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이 청취자 한 분께서 이제 궁금하신 점을 보내주셨는데, 예전에 보이스피싱은 공삼이, 공이 이렇게 일반 전화를 통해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휴대폰 번호로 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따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어, 전화를 받는 입장에서는 따로 구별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 요즘 보이스피싱범들은 지능화돼가지고 변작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외에서 전화가 걸려오더라도 이제 공일공으로 전환 변작이 되어 전화돼서 오기 때문에 전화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구별할 수는 없습니다.
음. 아, 그래요? 어. 네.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절대 계좌 이체 하지 말아야 되고 어플 다운받지 말고 인터넷 유알엘 주소 함부로 클릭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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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조심을 했는데도 만약 사기 피해를 당했다. 그러면 어떻게 바로 행동을 해야 됩니까?
네. 우선 보이스피싱을 당하셨다면 최우선적으로 전화로 경찰청 일일이 또는 금융감독원 일삼삼일로 연락하여 사기계좌 지급정지 요청을 한 뒤 가까운 경찰서에 방문하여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사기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사기계좌 지급정지를 한 뒤 피해금이 사기계좌에 남아있을 경우 환급 절차를 거쳐 피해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스피싱인 것을 알게 되면 즉시 전화로 사기계좌 지급정지 요청을 한 뒤 가까운 경찰서에 방문하여 신고 접수하면서 사건 사실 확인원을 발급받아 이를 지참하여 은행에 피해 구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음. 네. 사건 사실 확인, 확인원 이것을 경찰서에서 발급받아서 은행 창구에다가 피해 구제 신청을 하면은 어느 정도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다.
네. 예. 네.
이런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시민들과 청취자분들께 못다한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경찰의 지속적인 보이스피싱 예방활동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예방이 최우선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과 대처법을 잘 숙지하고 계신다면 보이스피싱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이길 수 있도록 인천경찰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수룡 인천지방경찰청 수사과 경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네.